지금 여, 여기가 용마 폭포 공원이에요?
응?
네, 같이 가, 가시죠. 얘가 이제 용마 폭포 가는 길. 아, 지금은 여친하고 같이, 어, 용마공원에 바람 쐬러 왔습니다.
어, 비 오나?
야, 인사 좀 해봐.
아이, 찍지 말라.
알았어.
아이, 파크 아파트인가 봐.
아.
어,
브이 한번 해봐. 브이.
아, 여기 돈 주는 거야?
뭐가?
저야?
어, 여기 유료야, 유료.
어,
어, 어.
이랑
아, 용마산 무천만에, 어? 바람 쐬러 왔네. 그지? 어. 뭐, 어디 다시 한번 뭐 보고 어디 있다고?
오빠,
폭포가? 폭포가, 뭐, 용마 폭포 어디 있나고?
저 차 좀 봐.
갑자기 이쁜 짓 한 거야? 목소리가 이렇게 애기 같지? 어?
<laughs>
나이를 못 새기잖아, 우리.
장애인.
야, 우리 엄마 장애인이야.
뽀뽀는 어디 있어?
그니까, 폭포 여기 가면 돼.
오급 장애인. <laughs> 장애인.
<laughs> 여기로 이렇게 들어가서 쭉 가야 돼.
여기 우리 스탬프 해야 되는데 안 찍었네?
그러니까 이게 그건데, 저, 저 우리 안 가져왔잖아.
그래.
그러니까 그게 문제지.
다 갖고 와야지.
그러니까. 뭐, 구경하려고? 스탬프?
아니, 도장 찍는 거야.
아니, 스탬프 우리 그 찍는 걸 되는데. 야! 낭비야, 그거 자꾸 이거 찍어. 지금 찍고 있습니다. 이 사람이, 어, 낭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무 종이다 스탬프를 막 찍고 있습니다, 지금.
이,
내 여친입니다. 아! 제 여친인데요. 우와, 책갈피, 책깨비.
아이고, 목줄 안 가져왔네. 목멀 목줄.
우와, 나는 고양이 얼굴상이야. 아닌가? 표범인가?
개.
개구리인가?
개.
개야? <laughs> 나 개자식인데, 그러면? <laughs> 어, 저 뭐야? 저것도 있네.
그거 안 뱉고 봐.
아, 이거 우리 못해. 안전장치가 없어서. 암벽등반이네.
인공으로도 저렇게 다 따랐네.
어, 어.
이거 좋은 동네네. 어, 까치가 부른다.
뭐라는 거야?
근데 오늘 일요일인데 아무도 없는데?
그러니까 아무도 안 하네.
그런 거는 단체로.
아, 오늘은 물 안 내리네. 추워서 그런가? 시간표가 있어. 일단 가보자.
이거 물 내리는 시간표가 있어. 용마 폭포야. 내년 오월 달에 보자. 올해는 다 봤습니다. 용마 폭포 물이 안 나오고 있어요. 야, 이거는 구경하자, 이거는. 이거 틀어봐. 폭포물. 자, 시청자 여러분, 폭포 대신 <laughs> 물이나 구경하십시오. 아리수. 아, 청소해야지.
Steady on my feet, I'm gonna rise up. No, I won't stop. It is my time.
어. 아, 야, 우리 여친이 이렇게 자, 자원봉사를 하고 있습니다. 아, 어쩐 이렇게, 아이고, 이렇게 나와서, 어? 청소도 하고.
Yeah, I
조만간에 큰일을 벌일 사람입니다, 지금.
I won't slow down.
근데, 쓰레기만 갖다 놓으면 뭐하냐?
Yeah, I am on my way up.
쓰레기
I won't slow down.
한쪽으로 몰으면 되지.
I'm strolling down the street
그냥 거기 한쪽으로 몰아. 그걸 몰고, 어? 어, 쓰레받기가 없어. 그, 저, 저기를 좀 치우고, 저기, 저기도 치우고, 저기도 치우고, 저 위에, 위에, 아유.
'Cause I am on my way up, and I won't stop.
저, 어. 여기, 저기.
I won't slow down. Steady on my feet, I'm gonna rise up. No, I won't It is my
큰일 날 사람입니다, 우리 여친이. 이렇게 청소까지 해주고,
'Cause I know what it's like to be broke, yeah.
참,
I know what it's like when nothing goes your way.
강경무랑합니다, 지금.
So I'm gonna let myself enjoy the fruit from this
근데, 더 많아지는 이유가 뭡니까? 뭐가서 그러죠?
I am on my way up. I won't slow down. Yeah, I am on my way I won't slow
여기서 자원봉사하는 이유가 뭡니까? 네.
운동하라고.
아, 열심히, 어, 오시는 분들 운동하시라고요? 아, 그렇다고 우리, 좀 이제 여기 그만하고 저렇게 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예? 시간을 다 가고 있습니다, 이제. 좀 있으면 밥, 밥을 먹어야 되는데, 어? 저기, 그만하고 가시죠. 여친님, 이거 지금,
돌려봐요.
예? 돌려봐요, 이렇게?
아니, 이걸 돌리라고.
아, 이거를, 아우, 나 위험해. 아, 이제 겨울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많은 낙엽들이 떨어지고 있고요. 아니, 저 위에도 쓸고, 요 옆에도 쓸고. 음.
어디 있어?
잘하고 있어, 지금. 넓게, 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 내가 속이 시원하네, 그냥. 어이구, 대청소 끝. 이제 그만해, 이제. 수고했어. 수고했어. 저, 별명이 뭐죠?
별명 없어.
예. 아, 이제 우리 다 쓸고 한번 구경하시죠. 야, 이렇게 깨끗합니다.
I'm walking down the street on clouds instead of the concrete.
와, 깨끗하게 쓸었습니다, 이제.
I'm dancing through.
이제 둘레길 다시 시작.
Everything's about to come my way. Nothing can ruin my day. No matter what anyone does or say, I smile at fools.
아, 그.
No, I don't care, cause I am.